자, 오늘은 챔피언 티어 정리. 시청자분들이 티어 정리를 좀 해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제 나름대로 그냥 제 개인적인 생각대로 티어를 정리해봤는데, 이거는 뭐 지극히 제 개인적인 의견이니까 이게 어떤데 저는 이거 아닌 것 같은데요 너무 이러시지 마시고 그냥 참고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없는 챔피언들은 제가 좀 많이 플레이하지 않거나 잘 모르겠는 챔프는 안 넣었고, 일단 티어 정리한 거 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1tier는 조이, 루시안, 판테온인데, 조이는 요즘 선pick이 너무 좋고, 그리고 이제 콩콩이를 들면서 라인전 짤짤이 굉장히 좋고, 빛의 망토 들면서 W의 이동속도 증가 효과를 극대화시키면서 굉장히 캐리력도 올라갔어요. 일단 라인전 좋고 갱호응도 나쁘지 않고 후반 안 밀리고 그냥 되게 다재다능한 챔피언인 것 같아서 조이를 1tier에 넣었고, 카운터는 약간 좀 초반에 이렐리아한테 솔킬 위험, 그리고 카사딘은 좀 초반에 페나도 6렙 이후부터는 만나면 죽는 그런 느낌이고, 야스오는 또 장막 그리고 또 변수들 때문에 좀 힘든 챔피언으로 넣었어요. 나머지 챔피언들 상대로는 조이가 대부분 다 할만한 것 같고, 그래서 일단 1tier는 조이. 그리고 그 다음 이제 루시안. 루시안은 제 생각에는 top에서 있을 땐 이렐리아가 라인이 길어서 좀 잘 패는데 그나마, 근데 미드에서는 라인도 짧고, 그래서 루시안이 좀만 잘하면 이렐리아도 어느 정도 이기긴 합니다. 그래서 결국 라인전이 진짜 깡패예요. 루시안은 거의 overbalance급으로 라인전이 깡패인데, 그래서 결국에는 카운터는 전 없다고 봅니다. 없다고 보고, 갱 그나마 그냥 유성든 빅토르 같은 친구들이 조금 체력 압박 많이 들어와서 좀 힘들긴 한데, 또 빅토르가 좀 많이 안 좋다 보니까, 그래서 루시안 상대로는 갱만 잘 피하면서 라인전 하면은 그냥 카운터가 없다. 대신 갱 받아서 죽으면 루시안만큼 쓰레기가 없어요. 성장이 좀 말리면 많이 쓰레기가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 그 다음에 판테온. 판테온은 일단 라인 푸시 좋고 로밍 좋고 다이브 좋고, 요즘 좀 초중반에 많이 게임이 터지는 그림이 나오다 보니까 판테온도 1tier에 넣었는데, 대신 cleanse 든 신드라 만나면은 너무 힘들어요. 만약에 판테온 하실 거면은 신드라는 밴하고 하시는 게 정신건강에 좀 좋으실 거예요. 왜냐면 스턴을 걸어도 클린으로 풀고 나가고, 만약에 신드라가 좀 잘하면은 W 자체를 그냥 E 스킬로 밀어버려서 스턴 자체가 아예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냥 멀리서 맞고 들어가려고 해도 또 밀려나고 계속 맞아요. 그냥 계속 맞기 때문에 신드라. 그리고 조이는 라인전은 힘든데 그래도 갱으로 좀 잡아볼 만하다. 근데 저 친구도 cleanse 들고 빈망 들면은 좀 많이 잡기 힘들긴 한데, 그래서 일단 카운터는 신드라, 조이 이 두 가지 정도로 뽑긴 했어요. 근데 그래도 갱홍 잘 받으면서 로밍 다니시면은 그래도 할만할 거예요. 그래서 1tier는 이렇게 3개. 그리고 2tier 신드라. 신드라는 라인전 자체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는데, 뭐 에코라든지 피즈라든지 이런 챔프들한테 라인전 잘 하다가도 갱 한번 당해서 죽기 시작하면은 진짜 할 게 많이 없는 챔피언이라서 좀 애매해가지고 2tier 넣었고, 사일러스, 솔직히 사일러스도 1.5tier 정도에 넣고 싶었는데 왜냐면 좀 진짜 성능이 좋아요. 일단 W, POV 말도 안 되고 딜도 잘 나오고 이동기 있고 CC기 있고 슬로우도 있고 궁극기 뺏어서 변수 창출, 되게 매력있는 챔프인데 초반 라인전이 약해요. 초반 라인전이 약해서 한 5렙까지는 좀 버티면서 플레이 해주셔야 되고, 그래서 딱 사일이 2tier인 이유는 초반 라인전 때문에 딱 그거 진짜 저는 꿀챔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럼블, 원래라면은 라인전 세고 로밍 좋고 뭐 포식자 들고 로밍을 간다든지 유성 들고 라인전 세게 하면서 로밍을 간다든지 되게 다재다능한데 그래도 너프 조금 먹었으니까 한 1.5tier 정도 주고 싶었는데 일단 1.5tier는 배제했으니까 럼블 2tier. 그리고 피즈는 그냥 어떤 챔프를 만나도 초반에 힘든데 그 버티는 거 좀 익숙하게 잘 넘기는 법만 잘 알면은 솔킬각, 갱호응, 그리고 다이브 이게 너무 좋아서 2tier까지 올려줬어요. 저는 솔랭에서 피즈 만나면 되게 무섭더라고요. 그리고 르블랑 같은 경우에는 요즘 이유를 잘 모르겠는데 좀 포지션이 좀 애매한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진짜 1tier라고 생각할 정도로 좋다고 생각했는데 요즘은 그냥 라인전 그냥 괜찮은 편, 갱호응 좋고, 그런데 좀 은근히 카운터도 잘 맞는 것 같고 요즘 좀 센 친구들 상대로 좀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을 보여가지고 르블랑은 딱 2tier까지. 그래도 뭐 GLP 가시면서 최대한 정글이랑 같이 플레이하면은 더더욱 높아질 수는 있겠죠, 티어 자체가. 그리고 이제 키아나 라인 푸시는 이거는 녹턴이랑 합쳐놔서 뺄게요. 라인 푸시는 좀 별로고 로밍이나 딜, 초중반 딜 모자라는 부분은 없는데 초반 라인전이 좀 약하고 중후반에 좀 썩는 느낌이 있죠. 중후반에 상대방이 좀 진영 잘 잡고 있으면은 막 들어가기도 애매하고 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2tier. 그리고 로밍 얼마나 잘 가냐에 따라 1tier도 가능한, 라인전이 약하고 갱홍의 사기, 로밍도 사기, 대신 중후반에 좀 썩는다. 초중반에 킬을 엄청 주워 담고 전라인을 터트릴 수는 있는데 그게 안 나오면은 중후반에 좀 썩는 그런 챔프라고 생각되고, 이렐리아는 손에 따라서 1tier 가능하다고 생각하고, 요즘에 뭐지? 몰락, 마취, 불클, 뭐 몰락, 트포, 스테라, 또 뭐 있어? 트포, 중무, 거드라, 막 되게 템트리가 많이 나왔는데 이렐리아랑 야스오 이 두 챔프는 그냥 손에 따라서 1tier까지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성능으로 보자면은 그냥 딱 평균적으로는 그냥 한 2tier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카타, 오른, 노틸, 레넥, 아칼리, 녹턴은 제가 많이 안 하는 챔프들인데 그래도 상대하는 입장에서 보면은 카타리나는 라인전이 좀 별론데 킬 주워 먹다 보면 사기고, 오른, 노틸, 레넥 이런 친구들은 그냥 뭐 미드에서 무조건 무난하게 쓸 수 있는 픽이고, 아칼리도 너프를 먹었었는데 그러니까 바뀌고 나서 궁이 되게 안 좋다는 소리가 많았는데 버프 조금씩 먹고 라인전 자체도 준수하고 메커니즘 자체는 항상 나쁘지 않은 챔프라 잘 쓰는 분들 한정에서는 2tier, 좀 손에 안 익은 분들은 3, 4tier까지도 내려갈 것 같고. 그리고 녹턴이 좀 사기 같은 게 1레벨부터 그냥 라인 푸시 잘 되고 아무리 쳐맞아도 피흡하고 그냥 계속 무시하면서 라인 밀고 라인 밀고 시야 잡고 하다가 6렙 때 그냥 다이브든 로밍이든 좀 사기 같아요. 녹턴 개인적으로 되게 쉽고 좋은 그런 챔프라서 저 티어 분들은 좀 녹턴 많이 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3tier까지 내려가면은 좀 비주류가 많은데 다이애나는 얘도 조금 장인 챔프 느낌이죠. 한 라인전 좀 맞으면서 버틸만하고 무난하고 한타도 뭐 궁 쓰는 거에 따라서 되게 다르겠지만 무난무난하니 되게 성장 잘하면은 성능 자체는 2tier까지. 근데 좀 비주류라 저는 뭐 3tier 줬고, 야스오는 딱 그거죠. 손에 따라서 1tier부터 5tier까지 가는 챔프. 푸제짱처럼 하면은 1tier. 진짜 막 E 스킬 타면서 타워 2대 맞고 이런 식으로 플레이하면 5tier. 이거는 뭐 반박의 여지가 없다고 생각하고, 제이스는 요즘 뭐 AD들 뭐 루시안, 판테온 얘네들한테 좀 밀리는데 AD 뭐 밴당하고 할 거 없을 때 그냥 가끔 하는데 미드보다는 top에서 쓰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좀 애매한 포지션이죠 요즘 제이스가. 그리고 카시 라인전도 나쁘진 않고 캐리력도 충분히 있는데 초반에 마나 관리하기가 조금 힘들고 초반 싸움도 좀 힘든 편이죠. 초반 싸움이 안 좋은 이유는 mana가 스킬 몇 번 쓰면 그냥 mana가 다 없어져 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중후반에 가서 캐리력은 있지만 사거리가 너무 짧아서 조합적으로 카운터 맞을 여지가 좀 있죠. 그래서 그냥 3tier. 트페도 진짜 도파님급 운영, 라인전 이런 거면은 진짜 1tier까지도 줄 수 있는데 저는 진짜 그 정도 급으로 이 챔피언의 성능을 끌어내기가 어렵다고 생각해서 3tier 딱 그냥 라인전 하다가 갱호응하고 가끔 뭐 궁으로 로밍 가고 요 정도로만 봤을 때는 한 3tier champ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뭐 이번에 버프 먹고는 잘 모르겠는데 버프 먹었으면 조금은 달라질 수 있겠죠. 그리고 갈리오, 얘도 그냥 단단하게 미드에서 버텨주면서 그냥 갱호응하면서 팀이 잘해야 이길 수 있는 챔프죠. 아리도 빙결 들면서 무난하게 갱호응 잘할 수 있고 팀이 잘해야 이길 수 있는 챔프. 아지르 카사딘 진짜 중후반에 사기인데 요즘 초반에 그냥 게임이 터져버리는 게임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얘네는 솔직히 쓰레기들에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도 좀 포텐 때문에 여기에 놔줬어요. 그리고 오리아나 라인전은 괜찮은데 진짜 몇 번 죽으면은 그냥 딜이 안 나와요.
돈도 안 벌리고 상대는 포탑골드 다 먹고 막 이런데 오리아나가 은근히 또 갱에 약해서 만약에 루덴까지 무난하게 뽑고 킬 한두 개 주워 먹고 라인전 나쁘지 않다 하면은 한 2tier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 챔프인 것 같아요. 그리고 에코도 약간 저도 이것도 장인류 챔프라 3tier에 넣었는데 잘하면 2tier까지도 올라가는데 완전히 1tier pick까지는 못 가는 좀 챔피언이 좀 한계가 있는 그런 챔피언인 것 같아요. 왜냐, 이유는 초반 라인전 때문에. 초반 라인전에서 할 게 그냥 Q 라인 밀고 쳐맞다가 Q로 라인 밀고 이거밖에 할 게 없어서. 그리고 이제 쓰레기들 공개할게요. 리산드라 그냥 가성비. 내가 미드를 하고 싶은데 손이 좀 안 되는 것 같다 하면은 연습해 보실 만한 챔프인 것 같은데 좋은 챔프는 아니에요. 그냥 CC 좀 머리 쓰면서 정글러랑 같이 할 수 있겠죠. 이건 로밍도 다니고. 블라디는 그냥 빡쳐요. 그냥 이거 미드에서 쓴 애들은 진짜 있겠는데 이해가 좀 안 가. 그냥 팀원한테 민폐 챔프. 뭐 아지르 카사딘도 마찬가지고 블라디, 빅토르 이런 애들은 그냥 민폐 챔프예요. 솔랭에서 미드에 이런 애 나왔다? 그러면은 그냥 우리 팀 뒤지든 말든 내가 커서 캐리해볼게 이건데 그게 안 되거든. 얘도 죽고 우리 팀도 죽고 그냥 게임이 다 터져요. 차라리 쓰려면 top에서 쓰시고, 빅토르는 첫 기환에 그래도 무난하게 라인전 해가지고 마법공학 업글 되면은 2tier 3tier까지 올라갈 수 있는데 그것도 안 되고 그냥 그 업글 계속 못하고 막 도란 사고 암흑의 인장 사고 이러면은 그냥 서렌 치는 게 나을 것 같은 챔피언이라. 근데 프로 경기에서는 쓸 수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솔랭 기준이에요. 솔랭 기준이고 프로 경기에서는 쓸 가능성이 있겠죠. 잘 이렇게 할 테니까. 그리고 벨코즈 라인전 좋고 딜 잘 나오는데 진짜 이것도 잘하면 2tier까지도 갈 수 있는 챔프인데 너무 너무 뚜벅이에요. 그냥 뭐 에코 W를 맞든 뭐 스턴을 맞든 뭐 그냥 죽기가 너무 쉬워가지고 망하기가 너무 쉬워서 쓰레기들이 넣었고, 라이즈도 제가 진짜 좋아했던 챔프인데 그냥 지금은 쓰레기예요. 제가 볼 때 솔랭 기준 그냥 뭐 할 수가 없어요. 초반에 그냥 쳐맞다가 갱 한번 성공하면 그때 이제 좀 할만해지는 거고, 아니면 계속 밀리는 거고 그냥. 그리고 니코 얘는 그냥 언급 안 할게요. 지금 그냥 쓰레기 같아서 저는 쓰기 싫어요. 말자 미드 가고 싶은데 손이 안 따라주면 이거 하세요. 팀 버스 타고 싶으면 이걸로. 딱 이게 맞아요. 미드 <laughs> 리산드라랑 약간 비슷한 류 챔프라고 딱 이렇게 생각이 들고, 그러니까 이 쓰레기들은 그냥 제가 솔랭에서 뽑기 싫은 딱 그 챔프예요. 그래서 그냥 이런 식으로 넣었고, 자 이제 뭐 궁금하신 분들은 그 딱 정지 버튼 누르시면서 대충 대충 이제 조금씩은 그 이유까지 조금씩 설명해 드렸는데, 또 아무래도 이렇게 3tier, 4tier, 5tier 이런 애들 쓰지 마시고 웬만하면은 1, 2tier에서 좀 쓰셔가지고 티어 좀 많이 많이 올려 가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대부분 이제 여기에 있는 챔프들은 없는 것도 있겠지만 대부분 이제 또 강의 영상 있으니까 제 유튜브에서 강의 영상 한번 보시고 플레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티어 정리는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안녕.